숨어 있어야 되겠다. 아! 아!
<laughs>
아! 턴 좀 해주세요, 거기서. 로사 턴. 삼십 초밖에 알죠, 로사. 조도시다노, 아, 나니 도시다노, 너 도시다노, 나니 도시다노. 아, 잘했어요.
아직 비 오고 있는 거 아니에요?
아니죠? 씨발년 독한 년을 만났네, 이번에. 삼. 왔어요?
안 왔어요. 쌍년 저거.
야, 이 개같은, 야, 이 개같은 년들아! 야! 야, 이 씨발년들아! 야! 야!
얼마나 시원해.
몇 번씩 해줘야 돼, 가위바위보야. 가위바위보.
강풍, 너무 미풍. 아우, 바람이 하나도 안 오잖아요. 인공지능 에이아이 아니에요?
강풍, 그러니까 조절하면 가는 거는 걸 묵찌빠로 해야 돼. 가위바위보. 지. 묵.
빠. <laughs> 목. <laughs> 강풍. 어머, 어머, 빠마리 때리겠어. <laughs>
가위바위보. 보. 보. 지. 초강풍. 가위바위보. 보. 지. 묵.
목. 서큘레이터로 뒤집어지게.
서큘레이터가 뭐예요?
존내 시원한 거. 어머, 어머, 잘못했어요. 어우, 춥다, 언니, 이제. 어우, 한파가 다시 왔나봐. 어우. 나름 또 회장님들 두 분이 또 와 계시는데, 또 회장님 테이블 한 분이 또 술이 똥깔라가 돼가지고, 다른 테이블 시비 걸다가 제가 저지를 했죠, 또.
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에? 아니, 보냈어요, 그냥 아예.
아, 잘했어요.
<laughs> 드러내버렸어요, 그냥. <laughs> 마이크를 노래하다가 갑자기 손님한테 시비를 거는데 내가 마이크를 잡았어, 이렇게. 근데 이 마이크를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데 내가 안 뺏기고 <laughs> 이러고 있으니까 이렇게 씩 쳐다보더라. 오빠 왜 그래요? 들어가세요. 어.
그
이렇게 잡고 있어. 내 밑에 잡고 <laughs> 이제 이 마이크를 뭐 집어 던지려고 했겠지, 손님한테.
들어갔구만.
<laughs> 왜 그래요? 밖에 비도 오는데 꽃 달면 안 돼요. <laughs>
공돈이도 다이어트 해야 돼요.
그게 뭐예요? <laughs> 그런 게 있어요?
어머, 근데 려원이가 그때 니한테 얘기하는 거 너무 웃기다.
응.
야, 넌 좋겠다. 성형 안 해도 되고 다이어트 안 해도 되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.
거 아니야?
아니, 사실 우리 어릴 때만 하더라도 코믹과 아가씨보다는 이렇게 미모과 아가씨들이 대우를 받던 시, 시절이었고, 근데 어느 순간 코믹들을 다 잡아 먹어버렸어요, 사람들이. 그래서 전부 다 멸종 위기종이 돼버렸어요. 우리 가게는 근데 특별하게 코믹 아가씨들이 막 이렇게 다 지나갔었거든요. 근데 그 중에서 네가 제일 왔다 해.
어머, 허, 대한민국 넘버원.
맞아요.
<laughs> 물론 저는 코믹가는 아니긴 해요, 여러분. 저는 약간 미모가인데 미모과 치고 좀.
아, <laughs> 말 한마디 한마디가 너무 웃겨. <laughs> 역시 코믹가는 코믹가야.
<laughs> 어우, 코믹 쇼걸이라니요. 전 그냥 진짜 쇼걸이에요, 그냥. <laughs> 언니도 코믹하네. 사람이 어쩜 이렇게 웃겨. <laughs> 이 언니를 이길 수가 없어. 코믹으로 최고야, 최고.
아, 나 너무 웃겨. 아니, 근데 대한민국에 그, 그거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. 마담들끼리 모여서 섰다나 하지 말고 체육대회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. 마담들끼리. 아니면 가게별로 롤 게임을 했으면 좋겠어요. 롤. 그 우리 막내들 플래티넘 다섯 명 내보내는 거예요. 붙어 이 씨발년들아. <laughs> 상금은 제가 걸겠어요. 일억 걸겠어요. 그래서 이러는 거예요. 우리 막내 친구들. 야, 너네 씨발년아 지금 알지? 합숙을 시키는 거예요. 십오 일 동안.
또 우리 또 뒤집어지는 아이가 있어요.
나요.
역대급이에요. 내가 본 트랜스젠더 중에 롤을 제일 잘해요. 유자가 진짜 잘해. 려원 언니 잘하고 이 언니 잘하고 일단 오방기.
그러니까 길에 결혼을 못한다 했잖아.
<laughs>
고, 음. 결혼 못해, 결혼 못해.
아니 근데 언니랑 나랑 어떻게 똑같은 걸 뽑니?
결혼 못해.
<laughs> 매섭게 뒤집어진다 둘 다.
다시. 자, 이번엔 남자의 마음으로.
어이구야. <laughs> 어이구야.
아이, 결혼 못해, <laughs> 결혼 못해.
<laughs> 갑자기 무슨 일이야? 미쳤나봐.
내가 사기치는 줄 알겠다.
그러니까 무슨 일이고.
<laughs>